개회식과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회장과 일본 제국주의에 항거한 불굴의 항일투사 박열여사, 미주에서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내왕하며 독립운동을 펼친 산양 부암 출신 천세현 선생.
정말 오래된 우리 이 독립운동, 우리 광복 그날을 기리면서
제가 시의원 활동을 하면서 8.15 광복절 기념 행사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광복절 제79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
그 호남선 길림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그 유격대에서
12년 동안 애국가를 수없이 가르치고 불렀습니다. 오늘 부르는 4절까지의 애국가는 저희 가슴을 더 울렸습니다. 우리 6,000명의 학생들이 오늘 8.15 광복의 의미가 무엇인지, 8.15 광복의 날까지의 기품의 날까지.
반갑습니다. 도의원 박영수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교육장 선생님 말씀하신 애국가 사절을 저희 고등학교 다닐
마이크는 안 나오는데 어쨌든 풍물단들이 하다 보니까
예, 단장님 마이크 있습니다.
우리들이 저게 공연자이기도 하고요, 연주자이기도 하고 하여튼 그렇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한 것은 북을 위한 사물놀이라고 했는데 그냥 사물놀이를 하는데 엄면도 풍물단이 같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문제는 북을 위한 사물놀이를 한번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사물놀이 깽가리 징 장구 북 순으로 가는데 오늘 연주하는 거는 순전히 북을 위한 사물놀이. 그래서.
남쪽 나라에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 바다로 떠난 거북이는 다시 돌아와 새 생명을 가지. 그래서.
친구 소개 한번 하고 선생님이 누구니?
가은지역 아동센터 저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친구 소개 하고.
저는 가은지역 아동센터의 중2 김서연입니다.
예, 문경문화원 실버공연단의 아름다운.
8.15 광복절 우리 신화 들어보소. 함수호. 돌아와 찾아 대한민국 어찌 어찌 생겨왔노. 반고의 전설 따라 중국에서 내려왔나.